가격이 싸긴 싸다.
어, 싸. 저렴해. 아, 과연.
난 뭐 먹죠?
아이, 되게 오래 걸리네.
맛있어요?
응. 달달해.
아, 뭐야?
음. 초코 녹차 초코 시폰.
그냥, 그냥 예측하는 건데.
음.
강원도 얘 때문에 왜 이게 잘 팔리는지 알겠다.
음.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걸까?
크림을 좀 만들고.
음, 그냥 좀.
진짜 영혼 없어. 어. 음. 맛있어. 음, 나 잘라고 올까? 응, 딱 약간 퇴근하고. 응. 적이지 뭐. 오빠가 결혼해서 잘하면 되지 뭐. 아버님 점수를 많이 까. 어, 왜냐면 끝나는 거야. 그런 너 맞아. 노력하는.
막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고 그냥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 안 하잖아. 내가 보면 안 가르쳐줘.
진짜?
정확하게 그냥 어떤 거 이런
또.
아우 힘들어.
응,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 이거 진짜.
잘라서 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온다.
응,
가 불안하고 그런 건 알겠지만 나도 그만큼 그거에 대해
뭐지?
그런 남자. 엄마도 못 만났으니까 나도 못 만나는 거야 이러면서.
근데 그런 남자 흔치 않아.
원래 이거 이렇게 가까이 가져가서 보여주면서 먹는 거 아니야?
어, 그니까. <laughs> 웃겨.
그거 신개념 아니야 이거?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돼? 음,
이렇게 모양 망가져서 한 번밖에 안 잘랐어. 근데 원래 엄마가 예전에 나 결혼을 못하면 동생이랑 살려, 살자고 전세를 넣고.
음, 음,
근데 엄마가 원래 거기서 월 세 발, 세를 받고 있던 거여서
음.
대출금 갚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서?
이런가 결혼에 대한
음. 근데 그때는 더 없었어.
부모님은 다 준비가 돼 있네. 마음도 준비가 되고 집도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맞아. 근데 내가 계속 있다가도 없어. 내가 왜 가야 되지? 약간 이랬지. 근데 그거가 일주일만 계속 해야
음.
많이 미안했고 부끄러워서 어, 내가 그냥 말하는 안 하는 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보고 싶었어.
로로디 메론 소금빵. 어, 써있네. 블루베리 크림치즈.
보고 싶어서 들어온 거야.
오, 초코 크림치즈 처음인데?
진짜.
네, 어글리 베이커리가 확실히 가깝긴 하다.
오, 초코 많이.
삼천팔백 원이에요.
음, 잘 어려.
엑스의 집.
음, 집처럼 꾸며놨구나. 집 데이트 많이 했잖아, 맞다.
있는데?
그니까, 해 먹어요.
먹어봐요. 어때요?
음, 초코볼. 음,
제가 주말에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잘 안 맞아서 엑스의 집에서 데이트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네, 어글리 베이커리가 그렇게 쫀쫀하진 않아요.
그 안에 다 패턴에 엑스네 집
음, 음. 티가 안에는
음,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다 비슷하다.
맛있는데.
저희가 만나는 시간 동안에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곳이어서 되게 소중한 공간
잘 꾸몄다. 예쁘다. 집 예쁘다.
음,
가본 거네 그러면 지금 다시 무슨 시대? 다시 갈 수 없는 장소. 네. 그걸 그대로 재현해놨으니까.
그러네요.
음,
있었고 커플 작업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서 먹어라 라고 좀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귀엽다. 오. 이러면 또 요리하는 사람 많아요.
했을 때는 그냥 진짜 바로 해줬었던 것 같아요. 뭐,
음, 음, 음,
맛있어요? 네, 그 메론 소금빵 맛집이 여긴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엑스 많이 좋아했었구나.
그때 스토커시티 일할 때 시내에 메- 메론 소금빵 맛집이 있다고 하긴 했어요.
음, 음.
붙여져 있어서.
아,
내 쉬는 날이 네 거라는 생각하지 말라는
음.
근데 그 말을 하지 말자.
얘기.
근데 센 데도 있게 있.
응, 빵 까봐. 응. 내가 다 눌렀어.
되게 속상하게도 많이 했는데 나 진짜 힘들어 지연아. 그냥 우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한 적도 있어요. 제 마음을 계속 다잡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의 이렇게 다잡은 마음을 키 커야 된다며. 나, 나 아무것도 키 작다고 그러고.
어?
나도 그런 얘기 했었지.
장난하나.
응, 화났어. 자기는 배가 안 차니까.
근데 좀 내가 더 뚱뚱해졌다, 빵이.
키우는 게 오빠라고? 그런 게 있어.
일단 너가
숨기지 않으니까.
근데 룸메잖아.
음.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는 거야?
응.
난 말하지 않겠어.
뭐가 진짜. 여기 진짜 좋다.
그래서 데이트 언제 할 건데?